네, 안녕하세요. 형의 잔소리 김형입니다. 아, 오늘은 어, 거짓말쟁이, 어, 구라쟁이, 꼼수쟁이 유승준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유승준 이번엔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죠. 왜 화제가 됐냐? 아, 그동안 입국 거부를 당해서 대한민국 땅을 밟을 수가 없었거든요. 어, 병역 문제로 인해서 어, 그동안 한국에 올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번에 그 대법원에서 어, 유승준에게 비자 발급을 안 하는 것은 위헌이다 라고 판결을 내려주면서 유승준이 다시 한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줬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얘기해요. 야, 유승준이 거의 뭐 한 이십여 년 됐는데 이렇게 한국을 그리워하고 한국에 오려고 하고 기-, 그동안 그 기회가 날 때마다 계속 한국에 오고 싶다고 이제 자기를 어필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무엇인가? 또 사람들은 이번 일에 대해서 되게 그 아주 부정적인 여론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번 판결이 난 이후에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국민들을 상대로 이제 여론조사를 했는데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유승준을 입국시키면 안 된다. 그 판결 잘못됐다. 유승준 부정적이다. 거부한다. 이런 반응이었어요. 왜 이렇게 국민들에게 아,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고, 어, 절로 욕이 나오게 하는가? 유승준의 이 꼼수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추리해보면 유승준이란 사람 자체는 상당히 그 꼼수에 거짓말에 아주 구라의 달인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제 그 한국에서 그 천구백구십 년대 말이라든가 이천 년대 초반에 최고의 톱스타로서 최고의 가수 중에 남자 가수 중에 하나로서 인기를 끌었거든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용띠고요. 어, 이 활동을 하면서 재미교포지만 상당히 바른 이미지였습니다. 뭔가 좋은 일을 하려고 뭐, 어, 불우이웃돕기도 하고 팬들을 위해서 뭐 도움의 손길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군대 문제가 나왔을 때도 자기는 당연히 가야 된다. 어, 군에는 대한민국 남자로서 나는 당연히 입대를 할 것이고, 어, 모두 뭐 입대를 당연히 하는 것은 당연한 처사니까 뭐 이러면서 계속 자기 언론 플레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단하죠. 야, 이거는 뭐 미국에서 온, 어, 재미교포가 이렇게, 어, 군대를 당연히 간다고 하니까 바른 청년이네, 훌륭하다. 더 인기를 많이 끌고 돈도 많이 벌었죠. 그 이제 병무청이나 이런 데서도 상당히 그 홍보의 어떤 그 아이콘으로서, 야, 이거는 뭐 대한민국 입대의 아이콘이고 홍보니까 병무청들도 유승준을 좋게 본 모양이에요. 원래 입대 전에는 그 해외로 나가는 게 금지돼 있는데 입대를 앞두고, 어, 근데 유승준이가 이제, 아, 해외 공연이 있으니까 좀 나가겠다라고 이제 병무청에 그때 특별히 요청을 합니다. 원래 안 되는 건데 병무청이 워낙 유승준이 우리 그 입대 아이콘이니까 우리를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우리도 좋게 보고 있으니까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 길로 유승준은 튀어버립니다. 미국으로 가서 시민권을 따버려요. 미국 시민권을. 완전히 그 뒤통수 꼼수 거기에 놀아난 거죠. 얼마나 병무청이 화가 났는지. 어? 진짜 이를 갈고 있다가, 아, 본, 이제 본보기로 완전히 혼내줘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입국 거부를 시킨 겁니다.
이게 처음에 얼마나 뻔뻔했는지 그 짓을 하고도 유승준은 당당하게 한국으로 다시 그 입국을 시도했어요. 복귀를 하려고 한 거죠. 근데 갑자기 공항에서 막히니까 당황한 거죠. 아니 왜 이래? 나한테 갑자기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완전히 이제 대한민국 전체 병무청을 갖다 시작으로 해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분노가 머리 끝까지 올라가 있는데 얘는 전혀 그런 개념이 없었나 봐요, 그 당시에. 그러면서 이제 뭐 절레절레 흔들면서 다시 쫓겨났는데, 그 다음에 웃긴 건 뭐냐면 이제 그 다음에는 조용히 이제 뭐 한동안은 어 계속 그 한국에 시도를, 입국 시도를 안 했었어요. 그 왜냐하면은 중국 진출을 한다 그래서 그 영화배우 성룡 아시죠? 성룡의 이제 그 기획사랑 이제 계약을 맺고서 중국에서 영화배우로, 가수 영화배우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어, 중국의 영화에 많이 출연을 했는데요. 주로 이제 악당, 악역 뭐 이런 걸로 좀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쭉 이제 뭐 별일 없이 그냥 나오다가 갑자기 이천십오 년에 인터넷 그 방송을 통해서 뭐 생방송, 온라인 방송으로 뭐 무릎을 꾹 꿇고 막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막 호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한동안 잘 있다가 얘가 갑자기 왜 그래? 뜬금포야 갑자기 막 한국에 오고 싶다고 막 난리를 치고 울먹이고, 다시 제가 입대를 하라면 저는 입대를 지금이라도 할 수 있겠습니다. 막 하겠습니다. 막 이래요. 사람들이 당황했죠. 아니 좀, 좀 조용히 있다 갑자기 왜 자꾸 무릎 꿇고 입대를 하겠다고 난리야. 나이도 많이 먹은 애가 마흔은 됐는데. 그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여러 말이 많았는데 이제 두 가지 논란이 있었죠. 첫 번째는 이제 그렇게 막 울고불고 하고 무릎 꿇고 하다가 이제 그게 잠깐 사이에 그 카메라가 꺼진 줄 알고 막 욕을 하고 앉아 있는데 그게 이제 걸린 거죠. 예, 그래가지고 진정성 의심이 되고 저게 꼼수 구라다. 그리고 진짜 꼼수 구라고 나쁜 짓이라고 느껴지는 거 인간성이 보이는 게 군대를 당장 가겠다고 막 난리를 쳤잖아요. 그 저기 온라인 생방송을 통해서. 근데 대한민국 그 법률상 만 삼십팔 세가 넘으면은 군대를 못 가요. 근데 그 이천십오 년은 삼십구 세였기 때문에 완전히 법적으로 군대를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시기인 거죠. 근데 그걸 알고 이제 한 것 같은 생각이 아주 지-, 음, 아주 강하게 드는 거죠. 아, 딱 찾아봤더니, 법을 찾아봤더니, 야, 이거 삼십구 세는, 만 삼십구 세는 군대를 가고 싶어도 못 가네. 알았어, 방송 켜. 여러분, 진짜 저는 군대를 다시 가라면 갈 수 있겠습니다. 저를 좀 다시 허, 저기 허락해 주세요. 어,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습니다. 이러면서 오바를 한 거예요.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찾아보고, 어, 그냥 꼼수 부린 거야. 구라치고 갈 수 없다는 걸 알면서. 그리고 게다가 그 시기가 이제 성룡의 기획사랑 그 계약이 끝날 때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약발 떨어지고 나이 먹고 하니까 야 이제 계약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이런 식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직장 거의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이거 군대 안 가도 되겠네. 어, 나이도 지났네. 요 기가 막힌 이천십오 년도에 장난을 친 거예요. 이건 아무리 봐도 원래 그렇게 아주 뭐 꿍꿍이 있고 꼼수 있고 구라를 잘 치니까 이것도 빼박인데, 이번에 다시 이제 그 입국 시도를 하면서 또 다시 꼼수가 드러납니다. 뭐냐면은 이번에 이제 그 비자, 어, 발급 거부에 대해서 이 위헌이다 판결이 나왔는데, 이 유승준이가 계속 발급받으려고 하는 비자가 에프 포 비자예요. 에프 포 비자가 뭐냐면 저거예요. 그 관광 비자랑 다르게 여기 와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게 허용이 되는 비자인 겁니다. 이게 아주 그 뭐 저기 그 교포들이나 또 뭐 이런 사람들이 저기 아주 그 악용하는 그건데, 병역 혜택도 받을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대한민국에 와서 의무는 이행하지 않으면서 권리만 다 챙겨 먹을 수 있는 아주 못돼 먹은 그런 비자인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폐지 목소리도 아주 높은데 유승준이가 그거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뭐 이제까지 뭐 한국에 복귀하고 싶다 하면서 뭐 한국이 그립다, 향수병이다, 자기 이제 자식들에게 한국을 보여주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감정으로 하소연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려면 관광 비자를 갖다 신청했었으면 예전에 풀렸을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아무 뭐 목적도 없고 순수한 마음으로 진짜 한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들하고 내가 가고 싶다, 향수병 때문에 가고 싶다 했었으면 관광비자 신청해가지고 가서 보면 되잖아. 관광지도 보고 친구들도 만나고. 근데 얘는 꼭 에프 포를 원해. 돈 좀 벌고 싶다는 얘기지. 이게 너무 뻔한 그 아주 그 저기가 속이 들키지 않아요? 이거를 굳이 원하는 거예요. 참나. 게다가 이게 왜 에프 포, 에프 포 하냐면 이게 그 미국은 이제 어 저기 그 소득세가 어 최대 오십 퍼센트. 근데 한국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란 말이죠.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 한, 음, 한국하고 미국의 협약으로 인해서 한 곳에서 세금을 어 내면 그 다, 그 다른 나라에서는 세금을 안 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세금을 어, 다 이제 내고 나면 미국에서는 면제가 된다는 얘기죠. 근데 미국은 뭐 최대 오십 퍼센트니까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만, 어, 소득세 이십오 퍼센트만 내면 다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떻게든 한국에 와서 이거를 돈을 벌어가지고 세금을 조금 내고 미국으로 가져가려는 그 의도가 뻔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에프 포 비자를 통해서 한국에서 돈을 왕창 벌고 싶고 세금도 미국보다 조금 내고 싶고 뭐 이런 꼼수를 계속 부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보예요? 보이는데 왜냐? 얘는 젊었을 때부터 계속 구라치고 꼼수 부리고 장난치고 어, 뒤통수 치고 이런 사람인데 지금 보시면 그때 그, 어? 미국 도주 병역 기피부터 이천십오 년도에 또, 어, 온라인 생방, 생방송으로 해가지고 하소연했던 사건, 지금 또 이제, 어, 다시 이제 비자로 해가지고 복귀한 에프 포 비자까지 모두 꿍꿍이가 보여요. 이게 기를 쓰고 오려고 하는 거예요. 일각에서는 아니지 사십 대 중반이 됐는데 우리 나이로 사십 대 중반쯤 됐는데 뭘 그렇게 이렇게 오지 못해서 안달이냐. 돈도 웬만큼 벌었을 테고 중국에서 뭐 가수하고 뭐 영화도 찍고 이래가지고 먹고 살만 할 텐데 왜 이렇게 오려 그러냐. 여기가 제일 쉽게 돈 벌 수 있거든요. 여기가 제일 만만하고 여기가 호구예요, 호구. 대한민국이. 분명히 또 유승준 오면 또 옛날 팬클럽 결성하고 어쩌고 하고 방송 피드 뭐 근황이 궁금하다 뭐 어쩌다 뭐 옛날 뭐 칠공팔공 뭐 어쩌기 뭐 그 팬들 뭐 특집 만들어가지고 또 돈 퍼줄 거라고. 돈을 퍼줘 챙기고 세금 적게 내고 얼마나 진짜 이 꿀 빠는 이 진짜 대한민국이에요. 이놈은 진짜 안 돼. 얘가 들어옴으로 해서 선량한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든가 또 국군 장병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세금 뭐 똑바로 내는 사람들, 어 이렇게 뭐 진짜 모범 시민들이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이 꼼수쟁이. 아 진짜 나는 이제 아시겠죠? 유승준은 기를 쓰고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면 꿀 빠는 거예요. 그냥 대한민국에서 돈 챙겨가는 거예요. 아 정말 나쁜 놈이야, 내가 생각해도. 자, 제 얘기에 공감하시면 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정말 나는 국민청원 들어가서 그거 누르고 와야겠다. 유승준 입국 거부시킨다고. 청와대 국민청원 들어가서 한번 클릭하고 옵시다. 눌러주세요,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형의 잔소리 김형이었습니다.